여러분, 이건 꼭 봐야 돼. 도둑놈 잡았어, 도둑놈. 도둑놈 잡았어. 저 멍청한 거 봐, 저. 저 봐. 응, 대감기 한번 해보, 다시 한번 볼게. 저 도망가다가 저 앞에 센서에 또 걸렸어. 도망가는 거 봐, 저. 아우, 멍청한 새끼. 아우, 저 어쩜 좋아. 예. 이거는 지금 뭐냐면 미리 답사하는 것 같아. 지금 우리 저 뭐야, 블랙박스에 지금 다 찍힌 거거든. 블랙박스 찍혀 있어. 저 담배 피는 꼴 봐. 꼴 좋다. 딱 잡았어, 너. 잡았어, 너. 어슬렁어슬렁. 지가 꼭 뭐 하이나 된 것처럼 그러네. 지금 보니까 이제 CCTV 지금 확인한 거 봐. CCTV를 확인하고 있어. 아, 왜 이런 발상을 하지? 근데 담배를, 이 부분 좀 이해가 안 돼. 담배 꽁초를 CCTV 쪽에다 이렇게 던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창고에는 차가 많이 지금 주차되어 있거든. CCTV가 이 정도 많고 차가 이렇게 많다고, 많으면 여기를 포인트로 잡는다는 거는 진짜 상상이 안 돼. 예, 이 정도 확인했으면 여기는 아니다고 생각해야 되지. 지금 어디로 들어올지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 맞아. 참 대단하다. 대담하게도 대낮에 이렇게 답사하는 거 보면, 하긴 뭐 답사는 뭐 낮에 하는 거겠지. 봐봐, 저 봐봐. 아, CCTV 이렇게 많은데도 좋아. 담배꽁초도, 담배꽁초. 방화범은 아니겠지? 응, 힐끔 보고 간다. 그지? 아, 창고 안에 뭐가 있는지 보는 거네. 담배꽁초 방금 던졌던 거 또 다시 던지고 가네. 여러분, 도둑놈 잡았습니다. 도둑놈 여기 있습니다. 바로 접니다. 제가 이 조명을 한번 여러분께 다시 소개해 드리고자 구성을 해봤습니다. 밝기 어떠죠? 좋죠? 아주 밝습니다. 자, 이 조명은 뭐냐면 84LED 사각 센서등인데, 자, 여기 보면 투사 거리가 아주 넓죠? 투사 거리도 높고 센서 거리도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거리가 5m 정도, 5m에서 6m 정도 되거든요. 자, 뒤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지금 설치 높이가 한 4m에서 5m 정도 되죠. 그런데 제가 걸어서 저기까지 거리가 지금 한 3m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센서 거리가 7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또 감지됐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드리자면, 위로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스위치 버튼 아래 보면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센서 모드로 지금 세팅된 상태고, 센서 모드가 뭐냐면 그냥 사람 감지할 때 이제 켜지는 방식. 센서 모드는 보통 옆집이나 이웃집에 방해 주지 말기 위해서 이렇게 센서 모드 쓰고, 만약에 이웃집이랑 이제 거리가 많이 떨어지거나 하면 그냥 저 미등 모드로 사용도 가능하거든요. 미등 모드면 뭐냐면 상시 점등 모드로 해놓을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뭐냐면 미등 모드에서 사람 감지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밝기로 전환하는 방식으로 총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보통 시골에서는 지금 이 센서 모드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사람이 없으니 꺼져 있어라 이거죠. 왜냐하면 또 센서 거리가 좋기 때문에. 자, 설치 높이를 좀 낮게 한다면 센서 거리가 더 짧아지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명에 대해서 제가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고고싱 쫑.